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글로벌 코인뉴스 강동욱 기자입니다. 오늘 속보를 알려드리러 왔는데요. 체인링크 이티에프가 출시가 확정됐다는 소식입니다. 솔라나와 체인링크 둘 다 이티에프가 출시가 확정됐고요. 이거는 이더리움 승인 날 때부터 다 예상한 얘기였죠. 솔라나, 체인링크, 물론 체인링크 같은 경우는 솔라나 계열 코인인데 그 크기가 솔라나를 집어삼킬 만큼 메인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놀랄 것이 크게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다 예상하고 있었던 거고 지금 승인이 확정됐기 때문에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 승인일에 엄청난 상승이 나올 거예요. 체인링크 같은 경우는 최근에 흐름이 굉장히 좋죠. 그 이유가 자, 이티에프 가능성이 매우 높았던 코인이었기 때문에 이게 확정이 되면서 계속 올라가고 있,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글로벌 투기 자금들이 체인링크 수조 원을 매수 완료하고 있고요. 그리고 승인일에 반짝 상승했다가 다시 하락이 나옵니다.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도 항상 이런 흐름 보여줬죠. 이티에프 승인 나오고 그리고 고점을 찍고 하락해준다. 근데 우리는 반드시 이티에프 승인일에 고점에 매도를 해서 수익을 챙겨야 됩니다. 승인일에 크게 상승한 후 하락하니까 반드시 목표가에 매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체인링크 관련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 <clears throat> 이런 뉴스가 떴죠. 다음 이티에프는 체인링크, 아크인베스트, 돈나무 언니가 운영한 데죠. 자, 링크로 비트코인 보유량 증명. 하면 체인링크 이제 아크 인베스트먼트에서 이티에프 신청했는데 그게 통과가 됐다는 얘기고요. 지금 솔라나도 이티에프가 나온다는 얘기가 있기 때문에 체인링크랑 솔라나는 같이 나올 거다. 이런 예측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거 주목하셔가지고 크게 돈 벌 수 있는 기회, 기회입니다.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는 오늘 시장이 좋았기 때문에 처음에 올랐다가 좀 빠지고 있긴 한데 최근에 상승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상승 잘 나오고 있고 이게 이티에프 승인 나게 되면은 자, 엄청나게 상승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이런 흐름으로 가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승인일 확인하시고 매도가 확인하셔가지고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구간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체인링크 반드시 이티에프 승인일이랑 목표가 챙기시기 바랍니다. 제 기자인 만큼 정보를 받아왔는데 자, 체인링크 아크, 아크 인베스트먼트에서 추진하는 이티에프 승인일이 언제인지 이미 결정이 났기 때문에 에스이씨 심사 얘네가 딱 땅땅 치기만 하면 끝나거든요. 요거 승인일이랑 일 차 목표가 과연 승인일 날 어디가 고점일까? 자, 이게 고점이고요. 예, 이게 날짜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정보를 확인하셔가지고 요 날짜에 요 고점에 매도를 하시면 된다는 거. 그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는 장기적으로 가져가도 좋은 종목이긴 하지만 이렇게 이티에프 승인 나면 순간적으로 급등이 나오거든요. 이 구간에서 일단 정리를 하고 다시 들어간 것도 방법이니까 여러분들이 승인일의 고점 제가 공유해드리니까 요거 받으셔가지고 수익 크게 보시기 바랍니다. 좀 제가 제보 받는 번호 공일공 팔이구일 사공칠일로 예, 체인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이 정보 공유해드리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장으로 요 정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글로벌 코인뉴스 강동호 기자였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속보 있으면은 그 속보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